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입니다. 신현동 중에서도 분당, 강남으로 가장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인데요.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총 8세대로 준비되어 있고 준공 완료되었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더불어서 디자이너와 협업해서 굉장히 예쁜 실내를 갖춘 곳이거든요. 제가 외부부터 실내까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지 내에 이렇게 서 있는데요. 보시면 도로가 6m 이상으로 넉넉해서 차량 다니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주택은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건물 보시면 굉장히 두터운 대리석이랑 라임스톤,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상 주차를 사용하는데요. 현재 한 대 주차하실 수 있도록 그어져 있는데 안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어서 차량 두 대 충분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하신 후에 실내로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저는 건물 옆에 공간을 통해서 앞쪽에 마당이 있거든요. 숲view가 보이는 마당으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에서 바로 마당으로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마당 외 거실에서도 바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숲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가진 주택인데요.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서 낙엽들도 많이 지고 나무도 앙상해져 있지만 봄, 여름, 가을 너무나 예쁜 풍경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이나 방에서 바로 숲view를 보실 수 있는 곳이고요. 또 이쪽이 남향이다 보니까 집 안으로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마당도 보시면 대지가 100평이 넘는 곳이라서 마당도 꽤 잘 나왔습니다. 네모 반듯한 모습으로 굉장히 잘 꾸며져 있죠.
옆 세대와의 경계를 위해서 이렇게 철제 경계 펜스가 다 쳐져 있고요. 바닥으로는 잔디랑 조경수들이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내가 원하는 나무나 꽃들 충분하게 더 갖고 보실 수 있겠죠? 공간이 워낙 여유로우니까 텃밭 하시기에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마당 한켠으로는 잔디 관리할 수 있는 수도 그리고 외부 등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쪽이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쪽입니다. 앞쪽에 합성 데크로 시공되어 있어서 여기에다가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차 한잔 하시기 너무나 좋은 공간이죠. 위쪽에다 어닝 하나만 딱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양쪽에 등이랑 CCTV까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차하신 후에 두 계단 정도 올라와서 실내로 이어지고요. 벙커 주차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높은 계단 없이 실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포치 공간을 만들어줘서 눈이나 비 맞지 않게 좀 해주셨고요. 앞쪽에 두터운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죠. 자, 현관이 준비되었는데요. 앞쪽으로는 신발장 5칸 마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간접 조명 들어오면서 데일리 슈즈 놓을 수 있는 하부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처럼 쓸 수 있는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보니까 제가 이렇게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로 제작이 되었더라고요. 가벼워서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층으로 들어오면 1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화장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딱 보니까 역시나 디자이너 협업한 현장처럼 너무나 예쁘게 좀 꾸며져 있고 마감 자체도 깔끔하고 준수한 편입니다. 자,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인데요. 거실에서는 마당을 바로 볼 수 있게 이렇게 이중 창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화 신고 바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햇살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화이트톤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실링 팬, 간접 조명과 매립 조명까지 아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TV 놓을 수 있는 자리인데요. 벽면이 도장 마감 처리로 깔끔하게 되어 있다 보니 어느 가구를 두셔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옆에는 좀 답답하지 않게 세로 픽스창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파도 3, 4인 이상 충분하게 두실 수 있는 소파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안마의자 같은 거 두셔도 아주 좋겠네요. 거실에서부터 주방까지 펼쳐져 있어서 좀 시원한 느낌을 들게 하고요. 바닥 부분으로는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주방인데요. 주방도 3, 4인 가족 사용하시기에 알맞은 구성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앞쪽에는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인데 4인보다 더 크게 6인까지도 충분하게 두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일랜드 테이블에 쿡탑 시설이 갖추어져 있네요. 이렇게 엘리카 원형 후드와 쿡탑 준비되어 있고 LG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판 자체도 인조 대리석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콘센트가 있어서 핸드폰이나 전자제품 연결하시기에도 수월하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갖추어져 있고요. 가구는 전체 도장 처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 미니 제품으로 이렇게 넣어주셨는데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또 따로 있습니다. 키 큰 수납장으로 물건 수납 충분하고요. 오븐이나 아래쪽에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었고요. 설거지할 수 있는 싱크볼이 생각보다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레지녹스사의 싱크볼을 적용했고 앞쪽에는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은 모습입니다. 식기세척기 준비되어 있어서 설거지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뒤쪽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있어서 추가로 냉장고를 더 드린 점이 좀 특징인 것 같네요. 자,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은 위쪽에 있어서 여기는 온전하게 보일러실로 쓰시면 되는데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에 장 하나 조금 수납 선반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당연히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안이 은은하고 아늑한 느낌이어서 저는 좀 포근한 느낌이 드네요. 자, 맞은편 벽면으로는 인터폰과 각종 컨트롤러가 있고요. 옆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샤워 시설은 따로 갖추어지진 않았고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만 준비가 되었는데요. 게스트 화장실 치고 공간이 좀 여유로워서 손님들 오셨을 때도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 시설 그리고 수전은 모두 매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바로 옆으로 문이 또 하나가 있네요. 여기는 계단 아래 창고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청소용품이나 계절용품 같은 거 여기다가 수납해 보시면 좋겠죠? 자, 1층까지 둘러보셨고요. 저는 계단 따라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닥은 집성목 계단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풋등이 있어서 밤에도 편하게 오르실 수가 있고요.
2층은 넓은 안방과 세탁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니까 이제 바닥이 원목 마루로 바뀌었네요. 좀 내추럴한 느낌이 들죠? 가까이 위치한 문을 통해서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요. 바로 보이는 숲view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눈이 내리는 모습이라든지 가을의 단풍도 아주 예쁘겠죠? 더불어서 안방 크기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가 놓여져 있는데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게 남아서 여기에 책상 하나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넓은 침실 공간에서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실 수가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벽면은 실크 벽지, 바닥은 모두 넓은 원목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층 전체를 안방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안쪽에 드레스룸이랑 욕실도 굉장히 크거든요. 바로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드레스룸 겸 오픈형 세면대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드레스룸 가구도 무늬목 시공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오픈형 세면대 옆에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기초 화장품들 두시고 화장하는 파우더 공간으로 겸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전도 매립형으로 깔끔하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다 있죠. 맞은편에 이렇게 유리중문 시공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 물건을 두실 수 있게 또 가구가 짜여져 있네요. 다 기본 시공이고요. 옷이나 가방 등도 충분하게 두실 수가 있고 여기는 또 의류 관리기까지 있어서 옷 관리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더 안쪽으로는 욕실이 준비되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너무나 예뻐서 제가 한눈에 반해버렸는데요. 이렇게 블록형 유리 시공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멋지고 채광도 들어오면서 외부의 시선까지 차단을 해주죠. 앞쪽에는 대형 사이즈의 욕조 시공이 되어 있고 수전도 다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물건 넣을 수 있는 선반과 여기에 또 세면대가 있어서 여기서 <laughs> 온전하게 또 세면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벽면의 타일들이 조금 울퉁불퉁 질감이 느껴지도록 하였고요. 자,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립형 수전 그리고 안쪽에 매립형 선반까지 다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넉넉하죠? 남성분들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고요. 조적식 벽으로 구분을 했고 옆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의 드레스룸, 욕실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동해서 세탁실도 보여드릴게요.
침실 옆에 이렇게 넓은 세탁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보조 다용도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딱 들어오니까 넓은 환기창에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이렇게 싱크볼도 갖추어져 있고, 수납 가구를 워낙에 많이 만들어 주셔서 세제나 다른 용품들도 충분하게 놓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수직형 배치할 수 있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맞은편으로도 위아래 수납 공간 갖추어져 있고요. 여기는 제가 보니까 자, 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유사시에 소방관 진입창이어서 이쪽에는 물건을 적재하시면 안 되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호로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층까지 둘러봤고요. 마지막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3층에서는 자녀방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무엇보다도 3층에서는 가족분들 담소 나눌 수 있는 미니 거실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처럼 만들어줘서 간단하게 와인 한 잔 또는 노트북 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또 제 옆으로는 보조 주방이 꾸며져 있어요. 탑이랑 싱크볼은 물론 옆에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까지 있어서 아래층까지 내려가시지 않아도 3층에서 충분하게 요리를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아주 크게 나 있고 밖에 숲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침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작은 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작은 방 치고 꽤 크게 잘 나왔습니다. interior도 이렇게 딱 꾸며주셔서 이렇게 배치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방에서는 벽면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위아래 옷이나 물건들 충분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방에서는 외부의 테라스까지 있어서 바로 밖에 숲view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바로 한번 나가볼게요. 외부의 테라스도 공간이 좀 여유롭게 잘 나왔습니다. 자, 테이블 같은 거 작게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화유리 시공되어 있고 철제 난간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앞쪽에 보이는 숲view가 있어서 좀 쾌적한 느낌이 들죠. 좀 시원한 공기, 바람 쐬고 싶으실 때는 이 공간이 아주 딱인 것 같아요. 자, 벽면 보시면 3층에서도 외부 출입을 확인할 수 있는 인터폰 시공이 다 되어 있네요. 다음은 방 중간에 공용 욕실이 하나 있어요.
자, 공용욕실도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처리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 코너 선반 다 갖추어져 있고요. 이렇게 밖으로 물 튀지 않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울 겸용 수건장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세면대도 여유 공간 있으니까 이렇게 물건 놓으시기에도 아주 편리하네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갖추어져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도 준비가 되었네요. 자, 바로 옆에 또 침실이에요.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는 침실 공간이 다 크게 잘 나왔습니다. 실크 벽지랑 원목 마루 시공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에 침대랑 책상 두셔도 충분해서 옷 수납장도 더 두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는 이렇게 외부를 볼 수 있는 창이 이쪽으로 나 있어서 그래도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view가 좀 나오고 있네요. 지금까지 디자이너 협업으로 아주 예쁘게 지어진 신현동 단독주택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